절대값을 포함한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것 중에 가장 시험에 잘 나오는 첫 번째 거 y는 sin x라고 해놓고 이걸 절대값을 통으로 씌워버렸어요. 이렇게. 자, 그럼 이 그래프를 보고 어떻게 분석할 수 있는가야? 그 다음 두 번째, y는 cosine x 그래프를 통으로 절대값을 씌워버렸어요. 얘는 그러면 어떻게 분석할 수 있는가? 세 번째, y는 탄젠트 x라는 그래프를 절대값 씌웠을 때, 다음 이 세 그래프를 통째로 절대값 씌웠을 때 어떻게 하면 되는 건가? 그러면 이거 하기 전에 잠깐 팁 하나 달아주시면, 함수가 y는 fx라는 이 함수를 통으로 절대값을 씌웠을 때, 자, 이거 하는 방법은 이렇게 생겼어. Fx 전체 절대값일 거니까 함수값이 음수가 되는, 함수값이 음수인 모든 것은, 함수값이 음수인 모든 것을 뭘로 바꿔야 된다? 양수로 바꾸는 거야. 그게 절대값이 1이거든. 그러니까 이 fx의 음수인 모든 것을 양수로 바꾸면 된다는 뜻이야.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바뀌는지 보자. 잘 봐. 1번 그래프 되게 단순하다. 요렇게만 해볼게. 그냥 여기 0이야. 0, 파이, 2파이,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럼 너는 그래프가 짠, 짠, 짠 이렇게 끝나잖아. 그 반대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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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간단 말이야. 계속 더 가면 짠, 짠, 짠. 그럼 3파이, 4파이 이렇게 왔단 말이야. 계속 가. 더 가고 있을 때 이게 y는 sin x 그래프라고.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내가 빨간색 봐봐. 탁, 탁. 함수값 자체를 갖다가 함수값 전체를 절대값을 땅 씌워버리면 함수값 자체가 음수 있는 놈들은 요 놈들이거든. 요 밑에 있는 놈이 음수잖아. 이게 음수잖아. 이게 음수잖아. 그거를 양수로 뒤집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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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밑에 건 이제 날리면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그래프가 얘 이제 없어진 거야? 그럼 나는 이 그래프가 이렇게 바뀌었지. 그 말인즉슨 주기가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어. 보자마자 뭐가 바뀌었다? 주기가. 주기가 마이너스 파이에서 0까지니까 한 주기가 파이야. 한 주기가 계속 파이라고. 따라서 너는 주기가 얼마짜리? 파이입니다. 와. 그러면 코사인 그래프도 마찬가지라고. 왜? 코사인 그래프 봐봐. 코사인 그래프는 0, 파이, 2파이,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생겨서 0에서 여기 1에서 스타트 해가지고 이렇게 끝났단 말이야. 이렇게. 그 마찬가지야. 이렇게 끝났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너도 뒤집으면 요 밑에 있는 놈을 이렇게 뽕뽕 뒤집어서 올릴 수가 있더라고. 이렇게. 돼. 그 말인즉슨 너도 밑에 건 이제 사라질 거니까 코사인 x를 전체 절대값 씌워도 주기는 파이더라라는 거지. Got it? 오케이, got it.
탄젠트는 볼게요. 탄젠트 그래프를 보시면 탄젠트 그래프 봐. 그래프 그린 연습이 0이었었고 여기 파이, 여기 2파이, 그 다음에 90도만큼 점근선을 그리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그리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생겼는 그래프야. 자, 이랬을 때 음수에 있는 놈을 뒤집어 올리래. 그럼 얘를 뒤집어 올리면 이렇게 그리면 그려집니다. 이렇게. 아, 너는 무슨 와인잔처럼 그려지겠지? 여기 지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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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져서 중요한 건 이거야. 어쨌든 이 주기 자체가 여기가 2분의 파이일 거고 여기 마이너스 2분의 파이일 거니까 요만큼 이렇게 반복되고 있거든. 이렇게. 그러면서 요만큼을 우리는 2파이에서 2파이 마이너스 2파이 빼면 이것도 파이거든. 따라서 너도 주기는 파이가 돼버리더라 이거지. 다시 이 세 개 다 절대값을 포함한 삼각함수 그래프를 그렸어. 그러면 너는 주기가 파이. 너도 주기가 얼마? 파이. 너도 뭐? 주기가 파이. 따라서 얘는 주기를 많이 물어보더라 라는 거예요. 됐나요? 옆에다가 팁 하나 더 가자. Y는 fx라는 놈의 이제 첫 번째 절대값을 fx를 땅 쳤을 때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걸 알아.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러면 너는 어떻게 처리하는가? X축을 기준으로 양수에 있는 놈만 뒤집어서 너 Y축 대칭으로 만들어주시면 된다. 두 번째는 이렇게 했고요. 세 번째 봐봐. Y의 절대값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너는 Y가 양수 있는 놈을 X축 대칭하면 된다. 네 번째, 아니, 둘 다 절대값이 되어 있을 때는 너 둘 다 절대값 되어 있는 요 부분은 절대값 X, 절대값 Y니까 1사분면에 있는 놈을 X축, Y축으로 대칭하면 됩니다. 됐죠? 따라서 요거는 선생님이 요 팁 부분은 고1 절대값 함수 그래프 개형에 그거를 좀 이렇게 링크를 달아줄 테니까 링크를 여기 어디 달아놓을게요. 그러면 링크를 딱 달아주고 클릭하면 요거 연습할 수 있게끔 해놓을게요. 요거 연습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가자. 절대값을 포함한 삼각함수 그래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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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값을 포함한 거야. 그랬을 때 그래프가 어떻게 바뀌는지 중요한 거 주기를 파악하자. 주기. 됐습니까? 주기.